지금 이 사건이 실제 벌어진 연도가 천구백구십삼 년이고요.
음.
조진웅 씨가 처벌받은, 아, 처벌은 아니지만 어쨌든 소년보호 처분을 받은 해는 그 다음 해인 천구백구십사 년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지금으로부터 약 삼십 년 전이죠.
음.
그때는 사실 제대로 처벌 안 했을 때예요.
네.
처벌이 지금보다 훨씬 더 훨씬 더 약했을 때야.
음.
그러니까 그때는 어지간해서는 소년원 안 갔을 때는 얘기죠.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때도 소년원으로 갔다 왔다는 거는 사실 솔직히 그때 당시에 구십사 년이니까 소년보호 처분으로 갔지 지금 같으면 이거 소년보호 절차로 안 갑니다.
음. 음. 음.
그냥 바로 형사재판 가는 거죠.
맞아요.
어,
그리고 조진웅 씨 같은 경우에는 소속사가 있을 거 아니겠어요? 음. 그런데 첫 번째 그 그런 사건이 딱 그 언론에 터지고 나서 첫 번째, 아, 그렇게 가담을 해서 소년원 처분을 받은 건 맞지만 성폭행과는 무관하다라는 발표를 우선 발표했어요.
어, 네, 그런 내용이 나왔어요.
그 다음 날인가 은퇴 선언을 했단 말이에요.
맞아요.
이게 만약에 계속해서 꿋꿋하게 나는 성범죄랑 관련이 없다라고 밀어붙이게 되면 사실 피해자들이 어디선가 뛰쳐나올 가능성이 있지 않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그런 거 저런 거를 모든 거를 종합해가지고 은퇴 선언을 했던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조진웅 씨 연기를 되게 좋아했어요.
음.
어, 그런데 조진웅 씨가 했던 행동들이 다 잘못됐다고 보지만 그래도 대처를 가장 잘했다고 생각하는 게 바로 그 다음날에 깔끔하게 은퇴하겠다라고 한 거.
음. 음. 음.
근데 그 중에서도 아쉬웠던 건 피해자에 대한 사과는 없었어.
음.
어, 그 부분은 아쉬웠어요.
피해자가 있는 범죄에 있어서는 꼭 피해자에 대한 사죄라든가 언급이 필요한 부분이 있죠.
재판부는 내지는 이 사회는 너의 범죄로 인해서 너의 가족이 얼마나 힘든지 너희 부모가 얼마나 눈물을 흘리는지는 사실 별로 관심 없다.
음. 거기서 나아가서 실드를 치는 댓글 중에는 그런 것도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는 그때 당시에 조진웅은 뭐 계속 뭐 그 학폭 가해자들로 인해 가지고 막 폭행을 당하고 소위 말해서 족밥이었다. 그래서 괴롭힘을 당하는 과정에서 끌려가서 그런 범죄에 연루됐을 가능성도 있다라는 실드를 치는 댓글도 있다고 해요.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요?
저는 실제로 그랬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많이 벌어지니까.
음.
그러면 사실 조진웅도 일종의 피해자죠.
음.
하지만 아무리 피해자라고 하더라도 내가 안 해야 될 것은 안 해야지.
그렇지.
예, 예, 예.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 게 모든 학폭 피해자들이 학폭 가해자의 행위에 가담해가지고 학폭 가해자가 하는, 하는 가해 행위를 도와주지는 않아요. 대부분의 피해자들은 그냥 피해를 받고만 있죠.
조진웅 배우의 연기를 보긴 어렵다라는 부분에서는 굉장히 안타깝고
네. 네. 시그널 투 관련해서는 아마 위약금 약정 같은 게 적용이 돼서 음. 어느 정도의 위약금을 배상해야 되는 상황을 맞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조진웅 배우가 이미 삼십 년 전에 있었던 일을 가지고 그 일이 지금 터졌다고 해가지고 손해배상을 무는 거는 좀 과하지 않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사건에서는 위약금이 인정될 수밖에 없는 게 어쨌든 조진웅 씨가 그 사건이 터지고 나서 한 하루 이틀 있다가 자의로 은퇴 의사를 발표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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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안 하겠다 라고 하는 건 분명히 자의로 그만둔 거기 때문에 이건 위약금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음. 네. 네, 자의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어쨌든 뭔가가 밝혀져서 끝까지 부인했다고 했지만은 피해자의 진술이 따진다거나 아니면 기타 그때 당시에 그 상황을 지켜봤던 참고인들의 진술이 나와가지고 더욱 실추된다.
음. 음.
그러면은 사실 상황이 더 커질 테니까 요 정도에서 은퇴를 마무리하는 게 조진웅과 소속사의 선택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네.